자, 1대 본주 300만원밖에 안 썼다고? 300만원밖에 안 썼어요? 분배를 잘 받았나 보네. 1대로. 분배 잘 받았나 보네. 300으로 키울 수 있는 게 아닌데. 내 330쓴 오브가 지금 전설 전인인데 300으로 키웠다는 게 일단은 성체석이 950개가 있네. 그리고 좋네. 해자팩 시즌 나오고 나서 들어오신 분들은 만들 수 있죠. 근데 게임 시작하자마자 들어온 형들은 일단 뒤졌다고 생각하면 돼 그냥. 씨발 나도 게임 나오자마자 330만 바로 썼어요. 영웅 뽑아보겠다고. 그냥 개신망했지. 80렙에다가 397에 163에 3859, 그 다음에 77에다가 5, 5, 6, 6호네요. 그리고 54룬에 53부에 0펜, 51릭에다가 짝풀이고요. 마뎀은 274, 387, 137에다가 더블 12, 중은 202에다가 스정은 258인가요? 238이네, 238. 선내성, 이제 선내성 왜 이렇게 높냐? 선내성이 153인데? <laughs> 야씨. 아, 이 아이디가 선내성이 일단은 뭐 실렌에다가 메두사, 사신에다가 아펠라, 광희, 아나킴도 안 꼈는데? 열정 끼고 있네.
빛의 길을 열었으니 계승자들이여 제 뒤를 빛
에르이나 초월이고
진정한 왕의
너희에게 축복을 내리리라.
14전설이고 일단 4개,
당신에게 아름다운 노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4, 8, 12, 16, 17, 18전설.
절대적인 가라.
아, 18, 0, 18개 빠지고요. 5개, 8개,
진심.
날씨도 좋으니 한바탕 날뛰다 와야겠는걸?
9개, 10개, 11, 12, 13, 14개, 14초월
지독한 냄새가 풍기잖아. 빛의 길을 열었으니 계승자들 제 뒤를 따르십시오.
이상 3개네요. 석공이랑 오브만 딱 2개 해놨네.
빛의
당신에게
희귀는 6개 빠지고요. 안타 있고, 구전인에 2단 하나, 1단 하나. 4, 5, 6, 7, 8, 9. 영웅은 9개 빠지고, 융합이랑 뭐 안 돼 있고요. 희귀 8개 빠지고, 템컬렉은 30.4. 수치가 낮아가지고, 이거 봐. 좀 많이, 뭐야.
방구석 엘공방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커피 드시면서 하세요.
아, 공방이 형님, 어서오십시오, 형님. 아유, 어서오십시오, 형님. 맨날 싸주는 우리 공방이 형. 4, 5, 6, 7, 8, 9, 10, 13, 14, 17. 많이 안 빠진다. 연구 20개 빠지네, 딱. 분배를 좀 잘 받았나 본데? 73.6이고 11전설에 요거 은총돼 있는 거 방어 쪽으로 밀고 가면은 400방 넘어가겠네요. 각성은 999에 2단계고 989에 2단계, 998에 2단계, 199에 2단계. 1대로 300만원으로 키우셨다고 하시는데 899 2단계. 분배도 받으면서 해자팩도 잘 까신 것 같아요. 뽑기 몇 번이나 했냐? 뽑기 진짜 많이 안 했네. 25,000번, 22,000번이면은 많이 안 하긴 했네. 잘 나왔네요. 잘 나왔어, 애초에. 정탄 10단계고 7, 6, 6, 12, 7에 2단계, 6, 1, 4, 3. 또 이렇게 하면 또 이런다. 절대로 300으로 키웠을 리가 없어. 막 이러면서 거의 뭐 박사야. 지가 댓글 달 때는. 씨발 본주 이 새끼 구라친다 이러면서 댓글 항상 달려. 이 새끼 3000 쓴 거 공 하나 빠진 거 아님? 이런 댓글 항상 달리더라고. 본주님은 그런 거 보면은 기분 좋아하시면 돼요. 왜냐면은 진짜 300 쓴 거는 본인은 알고 있잖아. 그러면은 내가 그 정도로 잘 키웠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거 있잖아. 몸 존나 좋으면은 헬스장에서 이 새끼 로이더 아니야? 그런 느낌? 이 새끼 리니지2m 로이더 아니야? <laughs> 이런 거라 생각하면 돼 그냥. 이것도 맞추고 있네요. 오브 영스풀에다가 사전스 계정이고요. 둠제외, 그 다음에 인표 업소까지 있네요.
Discipline에다가 하이드 있을 거고요. 이도buff 있을 거고, 중요한 것만 포인트로 딱딱 해놨네. Discipline에 하이드 이도buff만 딱 배워놨네요. 근데 스턴 내성이 153이면은 스펙 대비해가지고 졸라 높다. 10, 13, 16, 17, 18, 19 전설. 아, 19 연계. 6층 봉부 있고, 영코는 1192만이고 신탁은 437만. 좋네요, 아이디. 잘 키웠네. 엘리시온 3000 하나요? 7짜리? 3000 정도 하네. 3, 4, 5, 6, 7, 8, 9, 10, 12, 13, 14, 14, 5 또 있나요? 몇 개 없네. 한 템값이 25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30은 안 될 것 같고, 다 해도 템 한 25 정도 잡으면 될 것 같고. 괜찮네요. 내성도 좋고 길로틴에다가 나쁘지 않은데? 괜찮네. 아까 팔린 거랑 또 비슷하다, 형들. 야, 뭐, 왜 이거 아까 그 아이디 아니야, 씨발? 이거랑 또 비슷하냐? 397방도 똑같고, 16전설, 14전설에다가 안타 있는 거 똑같고, 9전인, 10전인에다가 템컬렉 54, 템컬렉 차이가 좀 있네. 4전설에다가 길로틴 있는 거 똑같고, 왼쪽은 대신에 그 팔린 거는 비각전모고요. 괜찮네, 이것도. 비슷비슷하네. 컬렉이 더 낮아서 그렇지. 자, 가져가실 분 있나요?
자, 여기서 10만원 내릴게요, 형들. 170으로 갈게요. 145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내성이 높아요, 형들. 선 내성. 선 내성이 153까지 나오는 게, 어씨. 야. 내성이 일단 153까지 나옵니다, 형들. 아, 형들, 그리고 화장실 잠깐 다녀올게요. 아, 화장실 좀 다녀올게. 아, 씨발, 이게 너무, 너무 길어졌어. 아, 이거 없애고 화장실 다녀올게요. 없나요? 170 괜찮은 것 같은데? 야, 이거 아무도 없네. 자, 갈 때까지 갈게요, 형들. 자, 135, 160. 자, 마지막입니다. 길로틴이에요. 여기서 안 팔리면 올려둘게요. 자, 여기서 안 팔리면 올려둘게요. 마지막이에요.
해변? 해변은 명중 때문에 좀 힘들 것 같은데. 가볼까요? 조금 오래 걸릴 것 같은데 근데 때리면. 아, 성체석 형들 많다. 지금 성체석 953개 했습니다. 길로틴이랑 조금 오래 걸리긴 하네. 잡기는 잡네. 피는 안 말린다 그래도. 무기를 좀 더 아르카나 오브로 바꾸면은 그래도 좀 더 낫긴 하겠네요. 자, 155! 형들 155 있어요? 155? 거의 끄트머리까지 온 것 같은데? 자, 길로틴이 형들 보시겠지만 상신아의 길로틴 155로 절대 못 구합니다. 아, 절대 못 뽑아요. 뭐 구할 수는 있겠지만 요즘은 그러니까 본인이 못 구한다 이거, 못 뽑은다 이거지. 없어요 형들? 야, 진짜 없네. 성체석이 950개 있는데?
이런 게 좀 가져가면 좋은데. TG도 남아있고.
빛의 길을 열었으니 빛의
진정한 왕.
야, 안 팔릴 만한 건 아닌데. 올려둘게요. 여기서 올려두죠. 네, 여기서 올려둘게요. 내고 불가로 올려둘게요. 내가 보기엔 기다리는 형들도 있는 것 같은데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내리는 게 아니야. 894번으로 올려둘게요. 894번.